안녕하세요, 애인입니다. 네, 반가워요. 오늘은 유대결전 2차 심속성 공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직 시라호시가 없어서 레벨 50 이후 되니까 딜이 모자라서 죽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찾고 찾다 보니까 이 불량류라는 캐릭을 찾았어요. 보세요. 이게 시라호시가 있으면 상관없는데 이게 샹크스 앤 뱅크만이 스킬 발동 후 슬롯이 공백이 되죠. 그래서 조로가 마지막 라운드 때 이제 슬롯 변환 류 스킬을 쓰면 랜덤으로 변환을 시켜요. 이게 시라호시가 있으면 무지개 슬롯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이게 시라호시가 없다 보니까 제가 이 찾고 찾은 게 이 불량류입니다. 진짜 버릴 캐릭 하나 없죠. 이 속심 때문에 이게 마지막 라운드 때 되게 굉장히 커요. 그리고 이 자슬, 능력 해방 자슬로 몇 개 좀 맞춰줬습니다. 네, 바로 공략 들어갈게요. 제가 아직 결전 도피가 스킬작이 안 돼 있어가지고 선작 살짝만 하겠습니다. 자, 이제 2라운드 되면 여기서 스킬 쓰는 순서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왜냐면 사보앤 보알라가 유리 슬롯을 제거하죠, 스킬이. 그래서 이 사보앤 보알라 스킬을 먼저 써야 됩니다.
また無茶してもまた無茶しても
あっちは任せろ。あっちは任せろ。
자, 이제 브링유 스킬 써주고, 자, 이렇게 유리 슬롯 뜨죠. 마지막에 이제 도피 스킬 써주고 스킬들이 연장됩니다.
이제 샹크스 뱅크만 스킬을 써요. 자, 공백이 되죠. 근데 여기서 시라호시였으면은 무지개 슬롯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아, 이게 시라호시가 없어서 제가 이렇게 찾은 겁니다. 아, 자슬롯 3개 떴네요. 이러면은 딜이 충분합니다. 자, 남죠? 아직 한 마리 더 있는데. 원래 이것보다 더 잘 떠요, 자슬롯이. 네, 오늘 공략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원투클 사랑하는 유저분들.